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했던 해마 다들 기억하시죠? 이 해마는 특성상 대부분의 어종들과 합사가 어려운 편이라고 했었는데요. 오늘은 그 해마와 합사가 가능한 몇 안 되는 어종 중 한 종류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오늘 해마와 합사할 물고기는 바로 짜잔! 이 친구입니다. 뭔가 길다란 풀떼기같이 생긴 이 물고기, 바로 실고기로도 잘 알려진 파이프피쉬입니다. 지난번 열대해수어 채집 영상에서 채집되었던 토종 실고기와 아주 비슷한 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종은 실고기류 중에 banded pifefish라는 어종이고요. 얼굴 쪽을 자세히 보시면 뭔가 해마랑 닮은 구석이 좀 보이죠? 이 친구는 사실 해마와 마찬가지로 실고기목 실고기과에 속하는 해마 사촌 정도로 볼 수 있는 물고기인데요. 생긴 것만 봐도 하찮음이 느껴집니다. 그래도 몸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멋들어진 얼룩무늬가 있고요. 꼬리 지느러미는 펼치지 않아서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불꽃을 연상케 하는 멋진 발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 실고기류는 해마와 근연종이라 번식 방법도 유사한 면이 있는데요. 해마처럼 암컷이 수컷에게 알을 넘기는 공통점이 있지만 해마는 수컷의 육아낭 속에서 알을 품는 반면에 이 친구들은 수컷의 배판 외부에 알을 붙여 보호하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크기도 그리 크지 않은 소형 어종인데요. 생김새 때문인지 전혀 물고기 같지 않은 느낌입니다. 이렇게 살포시 잡아도 별다른 반항을 하진 않네요. 자, 그럼 이제 이 친구를 해마들이 있는 어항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해마들은 역시나 이렇게 구조물에 붙어 있는데요. 마치 태어난 김에 살아가는 것처럼 세상 따분하고 재미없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실고기를 넣어볼게요. 실고기 투입! 자, 하늘에서 지푸라기 하나가 내려옵니다. 이 실고기들은 생긴 꼬라지를 보면 아시겠지만 헤엄을 그리 잘 치는 편은 아닌데요. 그래도 해마와 비교하면 상당히 자유로운 유영 능력을 보여줍니다. 해마와 같은 실고기목 실고기과의 어종이긴 하지만 해마와 가장 큰 차이점을 꼽자면 해마는 꼬리를 둥글게 휘감을 수 있는 반면에 실고기는 그러지 못합니다. 몸의 형태 역시 해마는 몸이 수직으로 굽어있지만 이 친구는 일반 물고기들처럼 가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실고기류들은 해마만큼이나 먹이 붙임이 쉽지 않은데요. 당연히 사료는 꿈도 꿀 수 없고요. 대부분 살아 움직이는 먹이에 반응하기 때문에 냉동 먹이 순치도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렇게 양식 해마들은 냉동 먹이도 잘 받아 먹어주지만 이 친구는 전혀 관심이 없어 보이네요. 이러한 점 때문에 banded pifefish를 사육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라이브 락이 많은 산호어항에 합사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야 라이브 락에 공생하는 작은 포도류나 플랑크톤 등을 먹고 살아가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 어항은 그런 것들을 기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먹이 적응에 성공해야만 합니다. 이제는 어항에 제법 적응을 해서인지 이렇게 적극적으로 먹이를 찾으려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배가 아무리 고파도 냉동 곤쟁이는 마음에 들지 않나 봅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다 되어가도록 단식투쟁을 하는 실고기를 위해 결국 살아있는 새우를 줘보기로 합니다. 와, 역시 해마들이 가장 먼저 흥분하여 달려드는데요. 확실히 살아있는 먹이라 반응이 후덜덜하네요. 어? 방금 보셨나요? 드디어 실고기가 먹이 반응을 보입니다. 와, 일주일 동안 단식투쟁하더니 결국 살아있는 새우 앞에서 무장해제해버리네요.
쭈빼기.
해마들도 난리가 났고요. 이제는 이렇게 먹이를 두고 3파전이 벌어지기까지 합니다. 수컷 해마의 승리네요. 해마들도 사실 냉동 먹이에 적응되긴 했지만 이렇게 가끔은 살아있는 먹이를 줘서 양질의 영양분을 섭취하도록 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이후로도 냉동 먹이 적응을 위해 꾸준히 시도를 해줬는데요. brine shrimp 유생을 부화시켜줘 보기도 하고 이렇게 냉동 brine shrimp 성체를 비롯해 다양한 먹이를 줘봤지만 역시나 반응이 없습니다. 그렇게 먹이 적응에 사투를 벌이던 어느 날, 오늘도 어김없이 냉동 곤쟁이를 먹이로 줬는데요. 갑자기 해마가 먹던 곤쟁이를 뺏어 먹습니다. 이 녀석 그렇게 콧대 높은 척 단식하더니 결국 배고픔엔 장사가 없네요. 와, 이젠 입이 터졌는지 계속해서 냉동 곤쟁이를 먹어줍니다. 역시 인간이던 동물이던 자존심만 내려놓으면 참 편할 텐데요. 너 그동안 배고파서 어떻게 참았니? 사실 제가 말은 이렇게 하지만 이 실고기류는 먹이 적응시키는 게 그만큼 어려운 어종이라 끝까지 단식하다가 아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기특하게도 이렇게 먹이를 잘 먹어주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먹이 반응이 한층 더 활발해졌고요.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해마와 실고기들은 시력이 아주 좋아서 먹이의 생김새나 움직임을 보고 먹을 수 있는 건지를 판단하게 되는데요. 이 해마들이야 워낙 적응된 개체여서 아무 생먹이나 잘 먹긴 하지만 파이프피쉬 피딩을 하실 때는 꼭 눈알이 온전히 달려있는 먹이를 주셔야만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 녀석도 눈알이 없는 곤쟁이에는 털끝만큼도 관심이 없으니까요. 자, 오늘은 해마와 같이 키울 수 있는 몇 안 되는 어종 실고기류인 banded pifefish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먹이 적응이 어려운 친구였지만 다행히 이렇게 잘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생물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